출발합니다. 경주로 이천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오 경주 시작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서 바깥쪽 칠 번 어프로치와 팔 번 무한열정, 구 번 챔프라인 바깥쪽 번호를 받은 세 마리의 말들이 출발이 좋았습니다. 사 위는 육 번 캡틴 포스와 함께 오 위는 일 번 아델의 축제, 세 마리 한데 뭉쳐서 이제 일 코너를 먼저 접어들기 시작했습니다. 안쪽 칠 번 어프로치 조영원 기수 대신 김태경 기수가 변경 기수를 기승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, 삼 위는 팔 번 무한열정과 구 번 챔프라인, 바깥쪽 구 번 챔프라인 이번 경주 육 번 캡틴 포스와 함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말입니다. 삼마신 뒤쪽에서 단독 사 위로 경주를 풀어나가고 있는 육 번 캡틴 포스, 중위권에는 일 번 아델의 축제와 이 번 돌아온 현표, 그 뒤에서 삼 번 생일기쁨 등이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. 반마신차 이내로 세 마리가 한데 뭉쳐있는 상황. 칠 번 어프로치와 팔 번 무한열정, 구 번 챔프라인, 칠 번 어프로치 이번 경주 스물일곱 번째 출전 경주입니다. 바깥쪽에 있는 팔 번 무한열정, 이번 경주 승급전 가벼워진 부담 중량으로 출전하고 있는 팔 번 무한열정이 바깥쪽 이 위, 삼 위는 구 번 챔프라인입니다. 이미 일 등급 우승 경험이 있는 말로 구 번 챔프라인, 안쪽 팔 번 무한열정, 칠 번 어프로치 세 마리가 삼 코너를 접어들기 시작했고 삼 마신 뒤쪽 육 번 캡틴 포스, 그리고 일 번 아델의 축제, 이 번 돌아온 현표 등이 각각 사, 오, 육 위를 따르고 있습니다. 바깥쪽 선두로 올라선 구 번 챔프라인이 안쪽 두 마리의 말들과 걸쳐 좁혀나면서 바깥쪽 선두는 팔 번 무한열정과 구 번 챔프라인, 안쪽에서 칠 번 어프로치가 사 위까지 밀려났고 삼 위로 순위를 끌어올린 육 번 캡틴 포스, 선두인 안쪽에 있는 팔 번 무한열정과 구 번 챔프라인과의 거리차를 좁혀나가면서 팔 번, 구 번, 육 번 세 마리가 사 코너로 돌아 직선적으로 먼저 접어듭니다. 안쪽에 있는 구 번 챔프라인과 팔 번 무한열정을 뒤로 하고 선두로 올라선 육 번 캡틴 포스입니다. 직전 삼 위를 기록했던 육 번 캡틴 포스 선두에 이, 삼 위로 쳐진 구 번 챔프라인과 팔 번 무한열정, 바깥쪽에서는 일 번 아델의 축제가 이 위까지 순위를 끌어올렸습니다. 육 번 캡틴 포스의 단독 선두, 남은 거리는 이백 미터입니다. 일 번 아델의 축제, 바깥쪽 삼 번 생일기쁨과 구 번 챔프라인 두 마리가 삼 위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육 번 캡틴 포스, 여유 있는 걸음으로 육 번 캡틴 포스와 단독 이 위는 일 번 아델의 축제, 육 번, 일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삼 위 싸움을 벌이는 두 마리 말들 삼 번 생일기쁨과 구 번 챔프라인이었습니다. 이천 미터 로드투 지원 경주인 일 등급 경주 육 번 캡틴 포스, 마지막까지 여유 있는 모습. 이번 경주 서승훈 기수와 함께 두 번째 호흡을 마쳤습니다. 직전 경주에서 막판